자, 오늘은 증시가 전강 후약으로 진행됐습니다. 장 초반만 하더라도 강력한 반등 랠리 보여줬지만 관세 공포가 또 한 번 시장을 여전히 잠식하면서 장 초반 상승세를 전혀 지켜내지 못했는데요. 결국 중국의 도합 백사 퍼센트라는 천문학적인 관세가 구일 영 시 일 분부터 발효된다는 게 확정이 되면서 투심이 무너졌죠. 하루에도 이렇게 높은 변동성을 보인다는 것은 역시 장이 취약할 때 보이는 전형적인 현상입니다. 오늘 빅스 지수 무려 오십을 넘어섰습니다. 변동성의 변동성 지수인 빅스 선물 지수 거의 사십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많이 올라간 모습입니다. 과거에 제가 이 주제로 방송을 했었지만 지금 거의 빅스 이 선물 지수가 코로나 때 근처까지 올라간 그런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이 관세로 불거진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이제는 트럼프의 최측근 혹은 적어도 트럼프 지지자의 비슷한 그런 움직임을 보였던 사람까지도 관세에 대한 우려를 보이면서 반기를 드는 그런 모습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과거 소개해드렸던 에크먼, 빌 에크먼 들 수 있는데 오늘 또 얘기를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이 트럼프한테 관세에서 좀 물러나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 관세는 물론 이 불공정한 거래를 바로잡기 위한 그런 필수제라고 볼 수 있지만 합의를 위한 시간도 안 주면서 관세를 바로 매기는 것은 너무 불필요한 해악이 크다. 즉 에크먼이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시간을 좀 줘라, 시간을. 이 얘기를 에크먼 또 꺼냈습니다. 결국 그래서 뭐 삼십 일이면 삼십 일, 육십 일 혹은 구십 일 이런 식으로 일시 중지하는 게 경제 혼란을 막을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더 큰 위기가 오기 전에 물러나야 된다, 일단 이 뜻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고요. 오늘 나온 뉴스는 아니지만 지난 일요일 이 드러켄밀러도 글을 올린 바 있었죠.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관세에 대해서는 지지하지 않는다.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그는 이 베센트 재무장관의 굉장히 친한 지인이자 멘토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일요일에 이 베센트 재무장관도 이 트럼프 참모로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영구적인 관세보다는 무역 이 체결을 위한 쪽에 좀 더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이렇게 클리어하게 메시지를 보내야 된다. 자칫 이 관세 자체에만 시장이 너무 매몰이 되면은 시장이 녹아내릴 수 있다. 이렇게 직언을 한 바 있었고요. 또한 그리핀, 공화당 기부자인 켄 그리핀 시타델 창업자조차 관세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인 발언 내놓습니다. 뭐 식료품, 뭐 토스터기, 자동차 청소기 이런 소비재 가격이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까지 오를 것이고 설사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미국 안으로 다시 일자리가 온다 하더라도 그거는 이십 년 뒤에나 얘기지 이게 이십 주, 이 년 안에 가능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트럼프 지지자로 볼 수 있는 에크먼, 공화당은 지지하지만 이 트럼프에게는 유보적인 태도를 보였던 뭐 그리핀, 그리고 월가 큰손이자 베센트 재무장관의 멘토인 드러켄밀러, 이런 월가의 초거물들도 점점 트럼프 관세에 조금 반대하는 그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결국은 지금 트럼프가 밀어붙이고 있지만 월가의 민심이 조금씩 조금씩 돌아서는 게 보인다. 이런 상황으로 일단 미국 내부 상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가면은 침체를 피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점점 구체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백 명 이상의 씨이오가 포함된 씨이오 위원회 씨엔비씨 설문조사가 나왔는데 씨이오의 삼분의 일이 좀 넘죠. 삼십칠 퍼센트가 올해 일자리를 줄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일대 분석에 따르면은 관세가 올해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을 일 퍼센트포인트 삭감할 것으로 보이고, 이거는 실업률이 어떻게 됩니까? 사 점 이인 지금에서 연말까지 사 점 칠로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의 경우에 새로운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최악의 경우 브렌트유가 배럴당 사십 달러 언더로 내년 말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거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한 거고요. 기본 시나리오, 베이스 시나리오는 미국의 침체를 피하고 오펙 공급이 완만하게 늘어난다는 가정하에 내년 말 브렌트유 오십오 달러, 더블유티아이 오십일 달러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결국 침체를 피하고도 유가가 내려간다는 거죠. 그리고 미국이 만약에 소프트한 침체에 들어가면 브렌트유 올해 말 오십팔 달러, 내년 말 오십 달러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전 세계 경제가 둔화를 피하지 못한다. 심지어 미국이 침체를 피하더라도 미국이 쏘아올린 관세 로켓이 워낙 이 글로벌 전역에 이 불확실성을 높여놨기 때문에 국제 유가가 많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시나리오가 나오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불앤베어 포커스를 통해서 전화, 정리를 해드렸지만 이게 drill baby drill과는 좀 상반되는 그런 비판이 나올 수 있죠. 왜냐면 신규 채굴 기준으로 미국 웬만한 유정이 새로 이걸 채굴했을 때 손익분기가 육십 달러를 넘기 때문에 결국 지금 이 트럼프 정책 하에서도 이 다양한 그런 것들이 부딪히면서 서로가 서로를 약간 카니발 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뭐 이러나 저러나 유가만 내리면 물가 잡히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지만, 물가만 보면 그렇지만 결국 트럼프가 당초 약속한 것은 이 에너지 부문의 일자리 창출을 통한 미국을 더욱 위대하게 만드는 그런 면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유가가 내려가면은 그런 건 달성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우중충한 얘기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 연준 위원들 뭐라고 합니까? 본인들이 한계가 있죠. 데이터, 하드 데이터를 보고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 지금 후행하는 데이터로는 미국 경제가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뻔한 내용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샌프란 연은 총재 메리 데일리 노동시장 여전히 견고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규모와 범위는 여전히 불분명하다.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 없고 행정부 정책의 순효과를 차분히 기다리면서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지난 이틀 동안 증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럴 때일수록 균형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미국 기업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 비즈니스를 끌고 가는데 익숙하고 여전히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때 연준에서 가장 비둘기였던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사실은 트럼프 당선 이후에 굉장히 좀 매파적인 모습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과거 민주당 정권과 긴밀하게 연결되었던 그런 이력이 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굴스비, 관세는 부정적인 공급 충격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 년간 정말 필사적으로 벗어나려고 노력했던 그 시간으로 다시 돌아갈까 봐 걱정된다. 즉 무슨 얘기입니까? 부정적인 공급 충격, 즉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지디피를 내리고 물가를 올리는, 즉 최악의 스태그 상황으로 우리가 끌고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트럼프가 발표한 관세가 연준이 예측한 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고 컸다. 이렇게 올라간 비용이 얼마나 빨리 소비자에게 전가될지, 혹은 그렇지 않을지, 아니면 기업과 소비자에게 어느 정도의 충격을 줄지, 이건 지켜봐야 하고, 따라서 연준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도 지금 불확실하고, 다만 연준의 대응은 빠르게 변하는 주식시장처럼 그렇게 신속하게 할 수는 없고 장기적인 관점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자, 결국 이렇게 심각하게 올라가 버린 증시 변동성, 결국 이 증시 반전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역시 중국이죠. 중국으로 내린 증시, 중국이 있어야 오를 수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말하기를 이 acting president 한덕수 권한대행과 통화한 내용을 쭉 쓰죠. 그리고 굉장히 좋은 대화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말미에 이제 이렇게 쓰는데요. 중국과 관련해서도 중국도 협상을 원하지만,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은 이걸 어떻게 시작할지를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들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고 그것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국과 중국 지금 서로 피하지 않는 지금 치킨 게임을 하고 있는데, 미국 입장에서 미국이 먼저 전화를 하거나 손을 내밀면서 협상을 시작하지 않다는 거겠죠. 중국이 굽히고 들어와야 미국이 그걸 받아주겠다는 겁니다. 따라서 결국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 트럼프가 먼저 고개를 숙이진 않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중국을 잡기 위해서 지금 벌이는 일이기 때문에 결국 이 전제가 무너지면은 트럼프가 지금까지 쌓아온 빌드업이 상당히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결국은 중국이 구체적인 대화 주제를 가지고 전화를 해야지 다시 이게 협상이 진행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걸 알 수 없다는 거죠. 언제 시진핑이 전화를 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튼 이렇게 중국 이슈로 민감해진 증시, 결국 중국과 통화했다 혹은 중국과 발전적인 얘기를 논의 중이다, 이 정도 뉴스만 나와도 아마도 오늘 장 초반 보인 것처럼 일단은 증시 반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문제는 그 시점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다는 점이죠. 그거를 예측하고 찍은 것은 지금 시점에서는 아마 도박에 가까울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